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t to play tough and want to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t to play tough and want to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t to play tough and want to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로라손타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주제는 2025년 2, 3, 4월 금전운.
Hilarious, you think you're worth my time.
1번님들은 Nine of Pentacle 카드와 경신 카드가 나왔는데요. 고상하고 우아한 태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자부심과 특히 독립적, 자립적인 성향을 갖추고 있으며 물질적 안락함을 중시하며 자연과의 조화를 중요시하고 노력과 헌신을 통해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여유로운 성격입니다. 때로는 타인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고 이기적인 태도를 보이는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다처럼 본인의 가치관, 주장이 뚜렷하여 그 때문에 우위에 서기 좋아하고 승부욕도 뛰어납니다. 명예와 경쟁심이 뛰어나 사업에도 적합하지만 규모에 집착하면 결과가 안 좋을 수 있으니 실속을 챙기고 내실을 다져야 합니다. 때로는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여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법률, 경영, 금융, IT 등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한 분야나 음악가, 공예가, 화가, 의상 디자이너, 전문직, 프리랜서 등이 적성에 맞으며 금전적인 측면에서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Seven of Wands, King of Cups, Ace of Cups, 끊임없는 경쟁과 스트레스로 돈을 벌기 위해 너무 많은 압박을 느꼈다거나 재정적으로 스스로 방어해야 하는 상황에서 금전의 흐름이 안정적이지 않고 기복이 있었지만 현재 재정적으로 안정이 되고 있어서 정서적인 만족감을 느끼고 계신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1번님께 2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he Hermit, King of Sword. 재정적으로 침체되어 있어 기다리고만 있었다면 원활하게 풀려나가는 시점이 된다고 합니다. 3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Eight of Cups, Six of Cups, 새로운 투자 방식을 도입해야 합니다. 열심히 노력했지만 별 소득이 없었던 투자를 갈아엎을 시기입니다. 무의미하게 반복되는 일상이 지쳤다면 망설이지 말고 변화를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과거의 투자 방식이 지금도 유효한지 돌아봐야 한다는 경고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3월에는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작게나마 누군가 용돈을 챙겨주거나 혹은 좋은 정보를 받게 될 때라고 합니다. 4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King of Sword, Seven of Wands, 이 시기에는 원하는 만큼 돈을 벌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상황 개선을 위해 기존에 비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상황이며 돈이 나갈 곳은 많은데 쉽게 해결되지 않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말 그대로 하던 대로 해서는 기존만큼의 돈도 들어오기 힘드니 많은 노력이 필요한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조언의 메시지는 Bright Idea, 이 카드의 뜻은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혁신적인 새로운 영감을 얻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험하고 여러분의 아이디어에 대해 행동을 취할 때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행운의 메시지는 Building Blocks, 이 카드의 뜻은 당신은 풍요로운 삶을 창조할 모든 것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은 견고한 토대 위에 더 큰 꿈을 쌓아 올릴 때이며 당신의 의지와 창의성이 꿈을 현실로 바꿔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만드는 변화들은 모든 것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당신의 삶은 세상을 위한 특별한 설계로 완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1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번님들은 Nine of Wands 카드와 갑오 카드가 나왔는데요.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인내하며 단호하고 집중적인 사람들이며 강한 끈기가 있고 명석한 두뇌와 명랑 쾌활하며 화통하고 현실보다는 이상을 추구하며 때때로 봉사정신이 있으며 창조성과 예술성, 과시적 성격과 남을 무시하고 자신에 대해 과신하는 모습도 있어서 호불호가 강한 캐릭터성을 갖고 있으며 순발력과 뛰어난 화술이 있고 생각하는 대로 실천하며 남자는 활동적 진취적이어서 한번 꽂히면 파고들기도 하고 여성은 눈치 빠르고 적응력이 좋지만 이성 문제에 주의해야 하며 준수한 외모와 인기가 있습니다. 꾸미기를 좋아하고 화려하고 교제에도 능하니 남녀가 함께 있는 자리에서 돋보이곤 합니다. 경계심이 많고 예민한 성격으로 작은 사건에도 불안해하며 쉽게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군인, 경찰, 의사, 학생, 고시생 또는 섹시한 매력이 있으니 강사, 연예인, 유튜버 등 인기가 있을 때 유리한 직업에 종사하거나 머리가 비상하고 똑똑해서 말로 하는 직업이 좋습니다. 변호사, 아나운서, 기자, 예술가, 창조자, 연구원 등 적성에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금전적인 측면에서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Ten of Sword, Eight of Wands, Nine of Pentacle, 재산의 손실, 재정적으로 저조한 상황에서 급 물살을 타듯이 상황이 바뀌어 과분할 정도로 만족하고 있으며 사고 싶은 것도 많아져서 씀씀이도 커져 있는 상태의 모습입니다. 2번님께 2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Knight of Wands, King of Wands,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함과 동시에 열정적으로 일하려는 마음도 갖게 되는 시기여서 금전운은 좋습니다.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며 더 큰 돈을 벌기 위해 계속해서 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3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he Moon, The Magician. 생각만큼 이득을 얻지 못할 수 있으니 미리 저축해 두어야 합니다. 금전 문제로 힘든 상태가 되거나 자신을 시험하는 여러 가지 일에 계속 시달리거나 일이 꼬여서 미래가 밝지 않으니 투자를 삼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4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Wheel of Fortune, Page of Sword, 금전의 흐름이 바뀌어 대운이 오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재정계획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워야 할 때이며 또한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세우는 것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럼 조언의 메시지는 Love Life, 이 카드의 뜻은 문제와 돈 문제에서 자유로워질 때입니다. 소유를 잠시 보유하면 돈이 쌓이고 그 돈에서 평생 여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럼 행운의 메시지는 Imagine, 이 카드의 뜻은 꿈꿀 수 있다면 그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상상력이 원하는 삶을 실현하는 열쇠가 되는 시기입니다. 상상하는 것은 곧 당신의 믿음이 될 것이며 그것은 마치 마법처럼 현실에서 실현될 것입니다. 그러면 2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님들은 Five of Wands 카드와 계유 카드가 나왔는데요. 매력적이고 잘생겼으며 미남 미녀가 많습니다. 때문에 이성이 따르는 편이며 이로 인해 이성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깨끗한 것을 좋아하며 결벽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조용하게 조근조근 자신의 의견을 말하며 기억력이 좋아서 원하는 것이 있으면 갚는 성격입니다. 똑똑하고 책을 가까이 하며 배우기를 좋아하고 여행하거나 돌아다니는 것, 그렇지 않다면 이사를 자주 다니기도 합니다. 감수성은 예민하고 친화력이 부족하여 의심이 많고 주변 사람들과 소소한 다툼과 갈등이 많은 편입니다. 품행이 반듯하고 언행은 깔끔하고 때로는 냉정할 수 있으며 어려운 일에 직면했을 때 돌파구를 찾는 능력이 뛰어나 예술문학적인 재능도 뛰어납니다. 한편으로는 타인에게 어떠한 일을 맡겼을 때 안심하지 못하고 자기가 직접 확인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유아 독전의 면이 있으며 한번 목표를 세우면 끝까지 성취하고야 마는 성격입니다. 전문 기술 분야나 교육 분야, 직장생활, 조직생활을 잘하며 전문 자격이 필요하거나 기술을 바탕으로 한 사업도 잘할 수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는 언론인, 운동선수, 평론가, 학생, 연구직, 경찰, 종교계, 출판, 기획 등이 적성에 맞습니다. 금전적인 측면에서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Eight of Cups, Four of Swords, Justice. 돈 나갈 때는 많고 경제적 공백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을 하는 것도 뭔가를 지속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힘든 상황이기에 수입도 지출도 딱히 없었지만 일한 만큼의 돈을 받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3번님께 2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wo of Swords, Page of Swords, 내 수입과 지출이 맞지 않고 노력하는 것에 비해서 수익이 적을 수 있습니다. 횡재를 바라고 단기 투자를 노리거나 사업을 시도하는 것은 피해야 하며 당분간 노력이 필요하며 특히 이 시기에는 지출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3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Nine of Cups, Judgment. 금전운은 좋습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고 만족할 만한 이득을 얻게 되어 본인 스스로 굉장히 만족해 할 수 있고 열심히 노력한 만큼 돈이 들어오거나 보너스를 받을 수 있고 하나의 프로젝트가 끝나 큰 돈을 받을 수도 있고 빌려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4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King of Wands, Eight of Cups, 안정적이면서 금전운은 보통입니다.
투자, 도박 등 피하고 과소비를 조심하십시오. 지금까지 모은 돈을 탕진할 수 있으니 저축하며 재정적 미래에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그럼 조언의 메시지는 Love Affair, 이 카드의 뜻은 너무 돈에 집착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럼 행운의 메시지는 Peace, 이 카드의 뜻은 지금은 당신이 일과 번영을 창출하는 방법에 대해 명확한 비전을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것을 계속하세요. 어떤 존재가 당신에게 힘을 발휘하도록 부르고 있습니다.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며 당신의 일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면 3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님들은 Five of Sword 카드와 을미 카드가 나왔는데요. 경쟁의식이 강하고 독선적이며 강단이 있고 직관적입니다. 대체로 버럭하는 성격이 있어 주위 사람들과 다툼이 많고 이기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프로의 자질을 가져서 강한 기운으로 돈을 벌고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며 성공하고 부자인 사람이 많습니다. 활동적이며 책임감 있고 사회적인 목표가 있어 집중력이 강하지만 성격이 급한 편이며 추진력이 강합니다. 때로는 폭력적 성향이 있어 자극이 들어오면 바로 반격하는 성향이 있으며 직업적으로는 사람을 기르거나 보살피는 직업이나 종교, 교육 분야, 요양, 예술 분야, 작가, 외과의사, 의료 분야, 전문직, 개인사업, 자영업, 비평가, 평론가, 기자, 변호사, 검사 등에 종사할 수 있고 금전적인 측면에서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Temperance, The Magician, Seven of Sword, 과도기 상태에서 지출을 아끼며 지내고 있는 모습이며 재정적으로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4번님께 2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en of Sword, Seven of Cups, 금전운은 좋지 않습니다. 가소비나 사치에 주의를 할 때입니다. 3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en of Sword, The Fool, 재정적으로 상황이 나아지질 않고 돈 쓸 일이 많아져서 모아놓은 목돈을 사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는 계획 없는 소비를 할 수도 있고 가지고 있는 돈이 빵원에 가까울 터이니 돈을 모으려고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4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he Fool, The Emperor, 가지고 있는 돈이 바닥이었지만 금전운이 아주 좋아지는 대박의 운이 들어와 주변의 도움의 바탕으로 권력과 안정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럼 조언의 메시지를 보면은 Authority, 이 카드의 뜻은 역할을 맡으세요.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그럼 행운의 메시지는 Regeneration, 이 카드의 뜻은 두 번째 기회가 다가옵니다. 실패라고 생각했던 것이 더 좋은 것으로 더 강하고 확실한 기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실패로부터 풍족하게 태어날 시기입니다. 이전보다 좋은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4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5번님들은 Eight of Sword 카드와 임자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혜가 샘솟는 현명한 사람입니다. 겸손하고 늘 낮은 자세로 임하며 본인이 추구하고자 하는 일을 추진하는 힘이 강합니다. 자신감이 넘치고 위기 상황에서도 잘 버티며 유연함과 상황 적응력이 뛰어나며 공부를 잘하고 배우기를 좋아하며 꾸미기를 좋아하여 인기가 많고 빼어난 외모 때문에 이성을 마비시킬 정도의 강력한 유혹으로 작용하여 영화배우, 가수, 연기자 등이 많습니다. 내면이 굉장히 강하고 기세가 대단하니 한번 마음을 먹으면 굽히지 않는 고집과 깊은 사고와 대화 능력으로 타인에게 신뢰를 주는 경우가 많으며 분석력과 직관력이 뛰어나 지적인 활동을 즐기는 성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아 주변에서 속마음을 알기 어려워할 수 있으며 현실감이 부족하고 감정적인 판단으로 인해 손해보는 경우가 많고 때로는 내성적이고 우유부단한 성격으로 의존적인 성향이 강해져 스스로 판단하는 것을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는 간호사, 병원, 군인, 검찰, 경찰, 전문기술, 철학, 종교, 교육, 연구 분야, 스포츠 분야 등이 적성에 맞으며 금전적인 측면에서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Seven of Pentacle, The Moon, The Star 여러 가지 기회나 선택권이 있는 것 같지만 확실한 대안이 보이지 않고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태에서 생각 없이 돈을 쓰거나 노는 데에 돈을 쓰거나 연인에게 돈을 쓰는 등 금전운이 저조한 상태에 계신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5번님께 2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Knight of Pentacle, The Hangman, 수익 창출을 할 만한 일자리나 방법을 모색해야 할 시기이며 당장 재정적으로 해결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좋지 않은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본인이 충분히 알고 있으니 일을 해서 벌어야 할 때입니다. 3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emperance, Eight of Sword, 수입과 지출이 같은 시기에서 간신히 버티는 달입니다. 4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Eight of Pentacle, Ace of Wands, 새로운 기회, 일거리들이 생겨서 보상을 받는 시기입니다. 이 운도 일을 해야지만 얻어지는 보상이므로 일확천금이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씩 노력한 만큼 얻어지는 시기이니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럼 조언의 메시지를 보면은 Expression, 이 카드의 뜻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과 소통하세요. 창의적인 자아를 표현하세요. 그럼 행운의 메시지는 Not for you, 이 카드의 뜻은 때로는 최선의 계획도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잘못되는 것 같습니다. 빨리 실패하고 패배해서 배우세요. 그리고 계속 나아가세요. 결국 성공할 것입니다. 지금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을 근본적으로 받아들여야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 더 나은 무언가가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면 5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6번님들은 Ace of Sword 카드와 경술 카드가 나왔는데요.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정신적 철학적 성향이 강하며 예체능 쪽으로 재능이 뛰어나며 자기 확신이 매우 강하고 목표를 성취하려는 추진력과 현명한 판단력을 가졌으며 좋고 싫음이 분명하고 고집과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며 점잖아 보이지만 화가 나면 무섭게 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겉으로는 윗사람에게 복종하기도 하지만 내면에는 따르지 않거나 반발하는 행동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신비하고도 형이상학적인 분야에 관심이 많으며 이해와 수용이 빨라 종교나 철학적으로 종사하면 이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남녀 모두가 외모가 괜찮은 편이며 성격은 다소 급한 기질이 있고 술로 인한 실수가 간혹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냉정한 성격으로 주위 사람으로부터 정이 없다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변호사, 판사, 아나운서, 평론가, 언론인, 의사, 교수, 선생님, 군인, 경찰, 회계사, 기자, 정치인 등에 종사할 수 있고 금전적인 측면에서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Five of Pentacle, Knight of Wands, Eight of Sword, 재정적으로 고민이 있었지만 돈을 벌기 시작하였다든지 일거리가 생겨서 수입은 조금 생겼지만 간신히 버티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6번님의 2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he Magician, Ace of Sword, 이제 막 일을 시작하여 경제적인 성취가 있을 수 있겠으나 게으르면 얻을 것도 잃을 수 있으니 내 결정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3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Five of Sword, Queen of Sword, 경제적으로 안 좋았다면 생활력이 강한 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돈을 만들어내거나 돈 관리 또한 철저하기 때문에 큰일이 있지 않는 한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월의 금전운을 보면은 Two of Cups, Five of Sword, 금전운은 원활합니다. 서비스직, 사업가 등 이러한 분들은 동업자나 사람을 통해 벌어들이는 수익이 생길 수 있지만 경제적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너무 과욕을 부리면 안 좋습니다. 그럼 조언의 메시지를 보면은 Money Matters, 이 카드의 뜻은 지출 절감, 비용 절감 등 자원을 미리 계획하고 돈을 현명하게 계획하여 정보에 입각한 선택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럼 행운의 메시지는 Go the Distance, 이 카드의 뜻은 지금은 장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지속적인 행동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불에 불을 지피면 에너지의 흐름이 끊기지 않듯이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면 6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로라손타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희망이 됩니다.